을사년 상반기 들어서는 그 금전을 조금씩 조금씩 채워가는 그런 시작점이 될 것 같아요. 안녕하세요. 연화당입니다.
자, 이번 시간은 또 2025년도 을사년 새해를 보내고 계신 범띠분들의 또 이제 시작점인 상반기 운세를 또 여쭤볼까 하는데요.
네. 그쵸.
이 범띠분들의 을사년 상반기 운세는 좀 어떻게 펼쳐지실까요?
우리 범띠 여러분들은 귀인이 나타납니다. 사람 하나로 인해서 금전이 따르고, 사업하시는 분들은 그 사람 하나만 잘 잡아도 입소문 난다고 하죠. 그 입소문으로 사업이 번창이 되고, 그 번창한 사업으로 인해서 내가 금전을 시중에 깔고 간다 하거든요. 올 상반기에 그 귀인이 들어오는 사람을 잘 잡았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그 귀인이 들어오면서 내가 입설구설 아닌 입설구설을 타고 내가 몸수가 조금 많이 안 좋거든요. 그 몸수 안 좋은 거는 일단은 뭐 우리가 말하기를 뭐 조상에서 해를 놓는다, 아니면 뭐 신에서 해를 놓는다, 이렇게 말을 하는데, 사람인지라 병원 가서 꼭 검진을 받아야 됩니다. 올 상반기에는 몸수 안정을 먼저 시켜놓은 다음에, 그 다음에 금전을 벌어도 벌어야지, 안 그러면 내 몸을 조금 더 해가 끼치는 그런 상반기가 되기 때문에 몸수 안정을 시켜놓고 금전이 따라오게끔 만들어야 됩니다.
그러면 어떻게 보면 이 범띠분들은 그래도 금전운이 상반기에 좀 왕성하다라는 말씀이신 거죠?
네네. 내가 말하면 왜 우리 범띠 여러분들도 남다른 촉이 있거든요.
네.
그러니까 알게 모르게 나의 촉을 믿어.
네.
그래서 내가 이걸 하면 잘 될 수 있을 것 같아. 근데 망설여, 많이. 망설이고 금전에 목이 말랐던 분들이 너무 많아. 호랑이띠 여러분들, 범띠 분들이 금전에 목이 마르는데, 을사년 상반기 들어서는 그 금전을 조금씩 조금씩 채워가는 그런 시작점이 될 것 같아요.
네. 이 범띠분들 어찌됐든 금전의 흐름도 좋지만은 일단은 건강부터 챙기면은 상반기에 금전의 흐름이 왕성할 거라고 얘기를 해주셨어요.
그쵸.
그러면 주의해야 될 건 일단은 건강이네요.
그쵸. 주의해야 할 거는 병원 가서 검진을 받아봤으면 좋겠습니다. 뭐 건강검진 전신적으로 다 할 수 있잖아요.
네네네.
뭐 위가 됐던, 여자분들은 자궁이 됐던, 남자분들은 특히 위를 조심해야 할 것 같고 여자분들은 자궁 쪽으로 조금 검진을 좀 많이 받아봤으면 좋겠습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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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습니다. 이 범띠분들도 이제 상반기 시작점이 나쁘진 않아요.
그쵸?
이게 이제 병원만 한번 갔다 오시면은 금전의 흐름이 자연스럽게 따라온다고 하셨는데 이 시청하신 범띠분들도 상반기가 시작을 하신 거잖아요.
네네. 네.
이 건강도 챙기시고 금전도 챙기실 수 있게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.
우리 범띠 여러분들 2025년 상반기에는 금전이 따르되 내 몸수를 먼저 지켜가야 하는 그런 상반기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 그러니까 너무 낙심하지 말고 내 몸을 첫 번째로 해야 하고, 뭐 돈도 좋지만 내 몸이 망가지면 돈도 싫은 법, 그 말이 먼저 나오니까 병원 가셔가지고 꼭 검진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범띠 여러분들 건강 챙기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